카메라 체크. 오디오 체크. 나 잠옷 샀어. 자, 여러분 오늘은 교촌치킨에서 오랜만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주문을 좀 해봤거든. 이거 뭐 그거야. 치킨이야 이거. 네. 잠옷 입고 자는 남자였음? 아니야, 나 잘 때는 잠옷 안 입어. 나 상남자야. 잠옷은 안 입어 잘 때는. 아니 진짜 볼품이 없어. 이거 지금 다 해서 배달팁 포함 40,300원이거든요. 자, 방콕 뭐? 방콕점보윙. 윙만 있는 건가 봐. 요즘은 이렇게 좀 부위로 이렇게 밥은 이렇게 생겼다. 이거 예전에 맛있었던 기억이다. 아니, 오늘 이거 시키면서 비싸다고 느껴졌어. 맛이 중요하니까. 맵다. 레드콤보스러운데 원래 교촌 하면은 양념이 그냥 발려져 있는 느낌인데 요건 양념이 되게 찐득하게 묻혀있는 거의 교촌 최초의 메뉴가 아닌가. 그리고 매워요. 레드보다 매운 것 같아. 바삭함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눅눅해요 오히려. 아, 이거 치즈볼 내가 싫어하는 건데 좀 맵다. 어떡해. 뭐야, 맛있냐? 치밥 가능한 맛? 이게 오히려 교촌에서 제일 치밥이랑 어울리지 않을까? 양념이 보통 교촌 같은 경우는 뭐 허니콤보 손으로 이렇게 긁어도 양념 안 나오지.
사두리 한신규 회화가 맛있겠.
요거는 이렇게 <laughs> 아, 아니네. 살짝 안에 좀 바삭한 느낌 좀 있습니다. 교촌 알바생인데 양념 직접 볶아서 제조. 아, 그래요? 향은 좀 약간 재채기 나올 것 같은 그런 향 있잖아요. 그 향 좀 살짝 느껴져요. <laughs> 근데 이제 뭐 재구매 의사를 좀 여쭤들 보시는데 교촌에서 먹으면 허니콤보 먹지. 나 좀 매운 거 잘 못 먹게 좀 맵다. 교촌에서 제일 매운 메뉴가 아닐까. 양념에 약간 스리라차 플러스 약간 그 토마토 소스 플러스 졸라 매운 그 고추 부트 졸로키아 같은 거 그런 거 좀 섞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 아, 이거 맵찔이 먹으면은 뒤져요 진짜로. 또 생각날 맛임? 근데 솔직히 뭐 맛은 괜찮아요. 어우, 교촌 치킨도 맛있어. 고기에서 잡내 안 나나요? 그래도 교촌 치킨인데 잡내는 안 나죠. 이거 맛있어 교촌에. 교촌 회전율 빠르니까 잡내는 안 나지? 아, 그 고놈의 아는 척은 정말 참 그냥 머리채 잡고 돌리고 싶다야 라고 독두가 얘기했어. 야 독두! 근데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 시청자한테. 아.
뭐야? 순간 소주 향이 났는데? 지랄. 근데 이거 교촌에서 나왔던 매콤한 메뉴 중에 이거랑 비슷한 맛이 있었어 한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래 기다렸어? 혹시 많이 기다렸어? 또라리레로. 신화치킨인가? 그거랑 좀 느낌 비슷한데? 감칠맛이 있어. 확실히 매우면서 새콤한 맛이 있거든요? 매력이 좀 있네. 치킨 이름 뭐지? 방콕 대작전? 양 많아 보인다고? 양은 많진 않아 솔직히. 가성비로 치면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볶음밥도 사이드로 초이스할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럼 뭐 내가 이거 뭐 예상외로 맛있네. 그리고 매워. 신라면보다 살짝 더 매운 것 같아요. 비슷한 맛? 제가 지금 먹으면서 느낀 게 매콤해. 지금 제가 먹어보니까 끝맛이 되게 좋네.
어쩔TV 3,000원.
이 밥에는 이렇게 당면도 들어있어요. 네, 당면. 처음에는 그저 그랬는데 먹을수록 괜찮은 것 같네. 그러니까 나는 확실히 난 먹방 유튜버는 아니야. 왜냐면은 나는 맛있다 맛없다가 너무 티가 나. 그럼 저 원래 무슨 유튜버냐고요? 나 원래 게임 유튜버였어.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저 원래 시작이 공포게임이었고요. 제가 놀라지 않을게요. 방금은 에? 중간에 롤 유튜버로 전향하려다가 야, 김수호 천사!
뭐, 이 씨, 마?
기대 안 했거든? 나 졸라 맛없을 줄 알았거든? 매력이 있어.
맵다.
매워. 맵고 끝맛이 되게 좋아. 근데 냉동인가봐요. 뼈가 시꺼먼 게 그냥.
맛있다.
와, 미친놈 너, 야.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끝에 이렇게.
왜? 나 그거 안 먹어. 우렁뼈.
와, 여러분 얘는 먹방 할 자격 없다. 레드콤보랑 차이점이요? 레드콤보는 매콤하면서 달달한 맛이 좀 있어. 그리고 이렇게 양념이 막 이렇게 묻어나오지 않아요.
근데 국내산 닭고기라고 광고하는데 진짜 이것도 국내산인가?
이거 국내산 아닐걸?
아, 방콕 정보이니까 태국 건가?
아, 근데
윙을 태국 거 많이 쓰잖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제가 예전에 그 윙, 냉동윙 그 사세윙도 태국산이 많거든요?
어. 어. 맞아, 태국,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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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태국산이라고 써있네, 바로 위에.
<laughs> 오늘 좀 부으셨네? 이게 저예요. 얘는 독두라는 애고. 제가 알던 교촌 윙보다 조금 큰 느낌이네요. 그래서 이게 방콕 점보 윙이에요. 태국 타마린드 소스로 태국풍의 감칠맛을, 그리고 crushed pepper로 현지식 매운맛을 살린 태국산 통날개 치킨이에요.
광고야?
그리고 시즌 한정 판매 메뉴입니다. 광고 아니에요. 광고는커녕 네, 똥꼬털 한 가닥도 못 받았습니다.
아, 여기 근데 꽈배기 왜 이렇게 맛있냐? 교촌 꽈배기?
꽈배기가 맛있어.
어.
제가 프랜차이즈 먹으면서 꽈배기 맛있다고 느낀 게 교촌이랑 버거킹의 크림치즈 꽈배기가 있어. 그거 졸라 맛있어.
그리고 BHC도 맛있었잖아.
그 BHC였나?
아, BHC였어, 옛날에.
BHC인가?
어.
마이크 대고 먹어줘? 다 먹었네?
제목에 통내창 쓰니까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거든? 늦어서 죄송한데 이런 거 쓰지 말고 메뉴를 좀 적어놔. <laughs> 저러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
나는 그 메뉴에 이끌려서 들어오는 거 원하지 않아. 나 오늘 좀 잘 먹는 것 같은데, 근데? 교촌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 치즈볼 시키지 마. 가루 존나 떨어져. 자, 여러분 이렇게 교촌치킨의 신메뉴 먹어봤는데 오늘 보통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질려가잖아요.
근데 물린다는, 약간 물려.
여러분과 저와의 관계처럼 <laughs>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점점 질려가고 물려가는 게 원래 현실인데, 이 메뉴는 처음 먹었을 때가 오히려 별로였고 먹으면 먹을수록 오히려 먹고 나서 멈췄을 때 이렇게 해보면 그 끝맛이 남잖아요.
물리지. 땡긴다.
끝맛이 되게 맛있어. 이 진짜 광고 아닙니다. 이거 이게 있는 그대로예요. 근데 진짜 가성비로 치면은 추천 안 드려요. 왜냐면 내가 지금 이거를 다 한 조각 먹었잖아, 너 하나. 배가 안 불러요. 싹싹싹. 싹싹싹. 아, 크리만 안녕히 계십시오.